트렌드라디오 정책뉴스입니다. 이번에는 주거급여를 두 배로 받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딱 두 배는 아니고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원래 받는 급여보다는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제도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모든 분들에게 해당이 되는 것은 아니고 특수한 상황에만 해당이 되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떤 경우에 해당이 되냐면 주거급여를 받는 가구 중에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 신청이 가능한 분들에게만 해당이 됩니다. 청년 주거급여 분리신청이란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행이 되는 제도고요. 학업, 구직 등으로 부모님과 떨어져 사는 저소득 청년들에게 주거급여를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다만 지급 기준이 부모님이 주거급여를 받는 대상이어야 하고 거기서 분리되어 사는 청년들에게만 해당이 되는 거니 이런 조건이 있다는 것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무조건 신청주의이기 때문에 이 제도를 알고 있어야만 신청을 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모르면 신청을 못하겠죠. 신청 기준은 중위소득 사십오 퍼센트 이하여야 하고 주거급여 수급 가구 내 만 십구 세 이상 삼십 세 미만 미혼 자녀로 부모와 거주지가 시군 단위로 달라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주거급여 수급자고 만 십구 세 이상이시면서 만 삼십 세 미만인 자녀가 있는데 그 자녀가 타지에서 살고 있을 경우가 해당이 되는 거겠죠. 동일 시군일 경우 거리나 장애 여부에 따라서 예외적으로 지급을 할 수는 있지만 일단은 시군이 달라야만, 그러니까 행정자치군이 달라야만 지급을 할 수 있다는 게 원칙이라고 합니다. 주거급여가 지급되는 방식은 분리지급 방식으로, 예를 들어 기존 주거급여는 청주 거주 부모님 두 분, 성남 거주 청년 한 분을 삼 인 가구로 지정을 해서 주거급여를 지급을 했습니다. 이럴 경우 지방으로 분류돼 삼 인 가구 기준 최대 이십일만 칠천 원을 받는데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이 가능하게 되면 청주에 사는 부모님은 이 인 가구 최대 십팔만 삼천 원을 받고 성남 사는 청년은 일 인 가구 취급이 돼서 이십삼만 구천 원을 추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대박이죠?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는 받는 금액은 사십이만 이천 원으로 대략 두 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두 배 이하가 될 수도 있고 두 배 이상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제도를 몰라서 신청을 하지 않는다면은 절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공유해 주시고 신청을 꼭 해주시고요. 어, 지원 상한액과 기타 사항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그림을 일시정지 하셔가지고 참고하셔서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청을 할 때는 청년 명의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임차료를 지불한 청년에게 지급을 하기 때문에 전입신고는 필수고요. 서류는 사회보장급여 제공신청서, 신분증, 청년주거급여 분리지급 신청서, 임차 가구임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 분리거주 사실 확인 증빙 서류, 최근 삼 개월 내 임차료 증빙 서류, 통장 사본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신청 장소는 주거급여 수급가구 내 읍면동 주민센터고요. 그리고 추가로 십이월에는 이 청년 주거급여를 사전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한 달 동안은 사전 신청이 진행이 되고요. 신청은 부모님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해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온라인으로는 사전 신청이 어렵고요. 온라인 신청으로 하고 싶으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신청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이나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려면 마이홈 포털이나 주거급여 콜센터에서 확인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주거급여를 두 배로 받는 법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드려 봤는데요. 신청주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정보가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사전 신청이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말아 주시고요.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저는 트렌드 라디오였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시죠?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들 웅빠이!